자, 이번 주 제가 또 지나간 시간을 같이 피드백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 저는 비전 트립으로 인도를 받았고 또 우리 중고등부에서는 많은 교사들 그리고 렘넌트들이 함께 갔다 왔습니다. 정말 되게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 비전 트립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진짜 많은 것을 이번에 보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되게 이런 선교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처음 경험하는 일들, <clears throat> 그런 케이스들을 되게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돌발 상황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이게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첫날부터 시작해서 날마다 계속해서 상황이 막 이게 뭐지? 싶은 그런 상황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첫날 우리 비행기가 이제 연착돼가지고 그 미뤄진 시간만큼 또 우리가 원래 계획하던 일들을 또 하지 못하게 되고, 그래서 또 시간을 맞춰서 계획을 변경하고, 그게 근데 그게 별게 아니었어요. 중국에 태풍이 왔습니다. 태풍이 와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기차가 취소가 됐어요. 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기차가 취소가 되면은 뭐 앞 시간이든 뒷 시간이든 혹은 다른 이동 방안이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뭐 찾아주거나 뭔가 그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없습니다. 그냥 문자 하나 띵 날라와요. 차량에 관련된 문제로 인해서 이 기차표가 취소되었다. 환불이 될 것이다. 딱 그냥 통보 딱 왔습니다. 끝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막 이 정부에 대해서 막 이제 욕을 하고 막 원망을 하고 해야 됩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순간부터 주일날 아침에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다음날 이 기차표가 취소됐다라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요? 하나님의 뜻이 뭐길래 저희가 그 기차표 티켓팅 하려고 날마다 아침 8시에 모여가지고 오픈런을 했거든요. 추석 기간에 중국에서 기차표 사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clears throat> 워낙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기차표 사는 것도 <clears throat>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구한 표였는데 그게 취소되니까 다른 표를 절대 살 수가 없어요. 이제 우리가 발이 묶였어. 나가질 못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침부터 계속해서. 근데 주일날 이제 이 지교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계속 이제 그 메시지 속에서 강단에서 어떠한 신호를 주시는지 어떠한 말씀을 주시는지 계속해서 묻고 또 묻는 거예요. 하루 종일 계속 물었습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한 가지는 아시아로 향하는 바울을 하나님이 막으시고 마게도냐로 보내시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지금 우리가 아시아로 향하는 발걸음이라 하나님이 잡으시는 건가? 또 한 가지는 태풍이 몰아와도 폭풍우가 들이닥쳐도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하셨으니까 우리는 가야 된다. 이제 둘 중에 하나. 말씀을 가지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지금 가야 하는 곳이 마게도냐입니까? 아니면 지금 우리가 가야 할 그 땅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로마입니까? 이번에 들어가야 됩니까? 계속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팀에게 주신 사인은 하루 더 남아서 드로아의 시간을 보내라. 그래서 하루의 기간을 이제 더 연장을 하고 그곳에서 또 다른 기차표를 또 이제 구해가지고 그 다음날 이동할 수 있는 기차표가 다행히 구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근데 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냐? 호텔에서 이제 택시를 잡아주기로 했는데 저희가 8시 출발이거든요. 8시 출발이거든요. 호텔에서 7시에 택시를 불러놨네. <laughs> 8시에 나왔는데 택시가 없어요. 그때 이제 부르기 시작한 거야. 딱 15분이 이제 delay 됐습니다. 그 15분의 delay 시간 때문에 딱 15분 차이로 기차를 놓쳤어요. 기차를 또 놓쳤어. 그럼 어떡해? 또 발이 묶였어. 뭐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보니까 다시 기차를 잡아 타려면 오후에 이제 입석을 타던가 저녁에 가는 기차를 타던가 해야 돼. 근데 거기서 무조건 그날은 도시를 벗어나야 돼. 안 그러면 다음날 비행기를 못 타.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벗어나야 되는데 어떻게 갈 것인가. 또 이제 기도하면서 방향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고속버스도 아니죠. 이제 한 콤비 같은 고만한 차를 이제 다행히 또 이렇게 잘 부르게 돼서 버스를 타고 갔어요. 근데 버스를 타고 가니까 좋은 점이 그거예요. 저희가 호텔에서 원래 제가 인도네시아 갈 때도 항상 아침마다 예배를 드렸거든요. 아침에 예배 드리고 말씀 포럼하고 기도하고 하는 시간이 늘 있었는데 중국에서는 도청의 염려가 있어요. 누구든 언제든 도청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침에 예배를 못 드렸어요. 예배를 못 드리고 막 이렇게 하루하루 지나고 있었는데 고속버스를 타고 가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 저 기사님만 신고를 안 하면 우리가 <laughs> 예배를 드릴 수가 있고 기도할 수가 있고 말씀 포럼할 수가 있고, 그래서 그 시간에 우리가 깊은 포럼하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남은 시간에는 좀 자고, 다행히 길이 막히지 않아서 생각보다 그렇게 delay되지 않고 다른 일정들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돌발 상황이 생겼을 때 우리는 깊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 인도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상황과 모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그 상황 상황 때마다 하나님을 집중하고 말씀에 깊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팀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우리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체험하는 시간이 됩니다. 이것이 선교지에서는 사실 굉장히 투명해요. 선교지는 성령의 역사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 인도를 받고 있는지 아니면은 성령 인도가 아니고 내 생각 내 뜻대로 하고 있는지 그게 그대로 보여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피드백하고 아, 올바른 성령 인도를 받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탁 인도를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한국에서의 삶은 그렇지 않아요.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올바른 성령 인도를 받고 있는가 바로 눈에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더더욱 그럴수록 더더욱 우리가 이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얼마나 성령 인도를 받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상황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선택과 여러 가지 갈림길이 들어섰을 때 여러분은 말씀을 집중하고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방향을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지금까지 하던 대로 내가 내 마음, 내 생각, 내 뜻대로 방향을 결정하고 가고 있습니까? 이 성령 인도라는 것은 말씀이 정말로 살아있고 이 말씀을 체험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매주 강단의 말씀을 받습니다. 매주 강단의 말씀을 받는데 그 말씀을 받고 있으면서도 내가 그 말씀이랑 상관없는 삶을 산다고. 지난주 여러분 말씀 받았죠? 언약궤가 즐거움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말씀 받으면서 즐거웠습니까? 일주일 동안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을 떠올리면은 막 가슴이 뛰고 행복하고 감사하고 즐거웠어요? 정말로 다윗이 그 언약궤가 들어왔을 때 막 춤을 추고 막 바지가 홀라당 벗겨져가지고 정말 이 민망하게 성기가 보일 정도로 그런 상황에 처할 정도로 다윗이 막 그 <coughs> 기쁨을 누렸는데 여러분은 그런 기쁨을 누렸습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신 것은 그 말씀을 여러분의 현장에서 누리라고 이 말씀이 성취될 것이다 라고 주신 말씀인데 나랑 상관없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말 여러분, 우리 진짜 렘넌트들 다 내가 선교지 한번 데려가고 싶어요. 여러분 다릅니다. 성령 체험, 말씀 체험, 그거를 해본 사람과 해보지 못한 사람의 평생이 달라진다고요. 한 번이라도 체험하고 한 번이라도 말씀을 따라가서 진짜 성령 인도 받은 그 경험이 나의 삶의 이 방향성이 되고 중심이 되면 나의 삶이 굉장히 평안해져요. 다윗의 평안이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를 다, 모든 원수를 다 무너뜨리고 그 나라에 평안을 주셨어요. 이제는 대적들이 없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묻고 따랐던 다윗에게 주시는 평안이었어요. 이 나라에 지금 오랜 기간의 평화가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자기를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나는 이렇게 행복하게 저 편안하게 궁전에서 살고 있는데, 아니 하나님의 언약궤는 저 회막에서 천으로 된 저 공간에서 있는 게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 내가 성전을 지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나단 선지자를 부릅니다. 선지자시여, 제가 성전을 짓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그때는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소서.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날 밤에 곧바로 나단을 찾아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는 나한테 집을 지어달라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지금까지. 생각해봐 얘들아. 광야에서 집을 지어달라고 내가 그랬니? 이스라엘 지파의 그 지도자들에게 그렇게 가나안 땅 전쟁에서 승리하고 있을 때 내가 집이 필요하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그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나단에게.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지금 사무엘 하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은 또 다른 게 있어요. 열왕기 상에 보면은 그게 나오거든요. 역대상에 보면 나오거든요. 22장에 보면은 다윗과 솔로몬의 대화에서 나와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내 아들 솔로몬아, 네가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내가 모든 재료들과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세팅해 놨어. 그런데 내가 왜 성전을 짓지 않았냐면 내가 그동안 수많은 전쟁들을 통해서 너무나도 흘린 피가 많기 때문에 그 피로 성전을 쌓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막으셨기 때문이다. 그 언약을, 그 영광을 우리 후대인 내 아들 솔로몬 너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셨으니까 네가 이 일에 쓰임 받아라. 솔로몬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아, 네가 정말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를 위해서 왜 이렇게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지 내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어. 그런데 나는 집 지어주지 않아도 괜찮아. 너의 그 마음이면 좋게. 충분해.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과 그런 마음을 주고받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면 어떻게 했어요? 아, 내가 큰 맘 먹고 진짜 하나님한테 성전 지어주려고 딱 했는데 하나님이 너는 피를 너무 많이 많이 흘려서 안 돼! 딱 잃어버리면은 아, 삐져가지고 아, 뭐야, 내가 진짜 큰 맘 먹고 하나님 성전 지어주려고 그랬는데 하나님 안 된대. 하, 됐다 뭐 성전 뭐 짓지 말지 뭐. 그게 아니라고요.
다윗과 하나님의 관계는 그런 걸로 깨질 관계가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늘 솔직하게 모든 것을 오픈하고 내가 기쁠 때는 정말 춤을 출 정도로 기뻐했고요. 내가 슬플 때는 이 눈물이 강이 되어서 침상에 떠내려갈 정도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 기도를 했던 사람이 다윗이에요. 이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다윗에게 너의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날의 영광을 나와 함께 했기 때문에 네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 네가 나를 향한 그 마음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아는데 너는 지금 성전을 지을 시간표가 아니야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저는 이번에 제가 대학교 어디 어디 가서 이거를 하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어. 근데 하나님이 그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까지 사실 그렇게 많이 기도했잖아요. 답정너 기도했잖아요. 하나님, 저 이거 할 거예요. 주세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엔 그게 아니야. 그래서 아니야, 그거 아니야. 너의 시간표는 그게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해놓은 축복은 이게 따로 있어. 이거를 받아 누려야 되는데 왜 너는 그거를 지금 무조건 달라고 하니? 그러면 이제 바로 삐껴가지고 아 뭐야, 하나님 나 기도 안 할래요. 내가 기도해서 달라 그랬는데 왜 안 줘요? 내가 원하는 거 왜 안 줘요? 그럴 겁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굉장히 인격적인 관계예요. 우리가 딱딱하게 컴퓨터와 우리의 관계처럼 기계적으로 그런 관계가 아니라고요. 내가 입력값을 넣으면 그대로 나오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고요. 내가 기도를 100만 시간을 채웠어. 그러면 응답 하나가 뚝 떨어지는 관계야. 그러면 100만 시간 채워가지고 나는 서울에 있는 63빌딩을 나한테 달라 그러겠어요. 요즘은 63빌딩 그렇게 좋지 않은가요? 롯데타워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진짜 어떠한 관계인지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누렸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나님께 이 성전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시란 말이에요. 감사의 표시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마음만 받을게 하고 거절을 하셨다고요. 근데 그 거절을 한 다윗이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고 삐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가 지금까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 엄청 길죠. 오늘 29절까지 있어요. 저 어제 미션홈 준비하는데 앞뒷장 빽빽히 채워지더라고요. 길어가지고 진짜 이거 언제 성경 다 미션홈 준비하지? 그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간단해요.
평안함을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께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전을 준비하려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 나는 집이 필요 없어. 괜찮아. 난 너의 마음이면 충분해. 그리고 나서 이야기해 주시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떠한 생각을 하냐면, 아, 내가 진짜 천하리 천한 목동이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존귀한 왕으로 세우셨어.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인도받을 수 있었어 라는 현재에 대한 감사, 내가 받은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시고 이 땅에 이스라엘 같은 나라가 없다. 왜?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나라니까. 가나안 땅을 세우시고 가나안 땅에서 그곳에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인도하셔서 이 모든 땅을 주셨고, 그래서 지금까지 사사시대에도 지금 왕정시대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과거에 대한 감사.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는 앞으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던 것처럼 앞으로 말씀으로 계속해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미래에 대한 감사. 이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은혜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성경이에요. 길지만 길지 않아요. 말씀은 명확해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우리 모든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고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으면 우리는 모든 삶을 하나님과 함께 평안하게 누릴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성전이었던 거고요. 그런데 성전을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후대의 축복을 주십니다. 다윗아, 너의 마음이 충분해. 나는 다 받았어. 그런데 그 영광을 너희 후대에게 물려주자. 너희 아들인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지을 거야. 그리고 너희 자손들이, 너희 왕가가, 너희 이 다윗 왕조가 계속해서 축복을 받을 거야. 심지어 어떤 축복을 주시냐면, 너희가 잘못을 지으면 내가 당연히 징계를 할 거야. 그런데 징계를 하더라도 사울처럼 왕위를 빼앗지는 않을 거야. 엄청난 축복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죄를 짓고 잘못을 하면 그것에 대한 당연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성경에는 뭐라고 나오죠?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사람을 통해서 매질을 하는 거예요. 다윗이 잘못을 했을 때 다른 누군가가 사람을 통해서 그 죄값으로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다윗이 수많은 처첩들을 드립니다. 어떻게 돼요? 그 낳은 수많은 아들들 중에서 아들이 두 번이나 반란을 일으켜요.
그게 사람의 매예요. 다윗의 인생에 쓰죠. 도망당하고 도망가고 자기를 죽이려 하는 이들 그 삶 속에서 날마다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면서 노래를 합니다. 시편에 나와 있는 시의 대부분은 다윗의 비탄시예요. 그런데 다윗의 비탄시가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나 좀 살려주세요로 시작을 해요. 그런데 마지막은 어떻게 끝나냐면 하나님이 구원하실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늘 이렇게 끝난다고. 다윗의 마음이 그래요. 그 인생이 너무나도 쓰다고요. 너무 힘들다고. 그런데 다윗은 감사했어요. 그렇게 징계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요. 그 왕가가 실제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찢겨져서 저 수많은 강대국으로부터 공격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왕위를 빼앗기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냐? 다윗 왕가를 통해서 이 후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언약의 계보에 다윗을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끝까지 무너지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사도행전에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는 언약이고요. 다윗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갈 것이다라는 언약이에요. 목적지가 결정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목적지가 결정된 삶은 그 중간에 어떠한 과정이 있더라도 반드시 여기에 도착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는 약속은 이미 주어진 약속이에요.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아브라함과, 그래서 성경의 마태복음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에게 오늘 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너의 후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이다. 그래서 내 아들이라 하잖아요. 그는 내 아버지다 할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성경에 써 있어요. 우리는 지금 사무엘하를 보고 있지만 사실은 여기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여기 나와 있다고요. 그러니까 다윗에게 절대 깨지지 않는 완벽한 영원한 약속을 딱 주셨다고요. 그 약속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무조건 올 거니까 너희 왕조는 절대 깨지지 않을 거야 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가이사 앞에 서야 하니까 어떠한 풍랑이 와도 독사에게 물려도 사람들한테 두드려 맞아도 돌을 맞아도 죽을 것 같아도 그 어떠한 일이 생겨도 절대 문제, 결국에는 그 로마에 이르러서 가이사를 만나게 하셨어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한 여러분의 목적, 여러분에게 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번에 좋은 성적을 얻어서 좋은 대학에 가는 것? 그게 목적입니까? 그게 종착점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종착점이 무엇인지 그것을 발견해야 돼요. 여러분, 청소년 시기는 그것을 발견하는 시기예요. 완료되고 응답이 완성되는 시기가 아니라고. 여러분, 만들어지는 시기라고요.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냐면은, 그래서 우리가 학년별 합숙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시간표에 맞게, 여러분이 지금 있는 여러분의 나이와 연령대에 맞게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게 주시는 언약을 붙잡고 나의 앞으로의 방향성과 길을 찾는 시간이에요. 왜 고3부터 하냐? 고3이 제일 급하니까. 고3이 제일 급해요. 곧 이제 수시와 정시와 또 여러분 앞으로 대학 입시와 여러 가지 문제들의 이 현실에 이제 맞닥뜨리게 되거든요. 그 지나면은 이제 끝일 것 같아요. 대학교 가면은 끝입니까? 대학교 가면 또 이제 대학교 가가지고 이제 전쟁이에요. 대학교에 들어가면은 지금까지 우리가 열심히 12년 동안 준비한 이 모든 입시가 끝나가지고 다 된 줄 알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시작이야. 대학교 졸업하면 그럼 졸업장 땄으니까 이제 끝입니까? 이제 비로소 사회에 나간다고요. 우리 비전트립 갔다 왔는데 학생들과 직장인들의 마음이 달라요. 직장인들은 출근을 해야 되고 학생들은 이제 학교를 가야 됩니다. 학생들은 그래요. 아, 진짜 학교가 너무 싫어요. 직장인들은 야, 너희들은 그래도 학교니까 가서 그냥 뭐 하면 되잖아. 우리는 출근해서 일해야 돼. 지금 나에게 닥친 나의 삶의 무게가 가장 무거워요, 모두가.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이 언약이 있으면 평안하게 갈 수 있다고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축복이에요. 예배의 축복이고. 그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약속하시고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여러분이 지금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어진 선은 절대 끊어지지 않는 선이에요. 근데 그 선이 누군가는 직선으로 빠르게 가는 사람도 있고 누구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맨 사람처럼 막 춤을 추고 막 별의별 이제 막 이렇게 뒤로도 갔다가 막 이렇게 갔다가 막 태풍이 몰아쳐가지고 와 이렇게 바람에 흘려 갔다가도 결국에는 언젠가 도착할 거지만 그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은 축복이라는 거. 그게 사실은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 제가 이번에 선교지에 갔다 와서 너무 감사해요. 내 자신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과 교회에 일어나는 사건들과 그리고 내가 하는 모든 사역들에 대한 부분이 완벽하게 결론이 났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확실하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성령인도 받고 있다. 말씀 따라 가고 있다. 틀린 길을 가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끝까지 가라. 확신하고 가라. 완벽하게 하나님께서 힐링하게 하시고 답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그 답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다윗과 같은 하나님 앞에 솔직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부분을 영적인 그 비밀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앞에 솔직하기 위해서 노력해요. 저는 그래서 항상 이야기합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죄의식 때문에 내가 짝퉁도 입지 않겠다. 그런 것도 막 얘기해요. 제가 이번에 중국 가가지고 15만 원짜리 이제 유니폼을 샀어요. 작년에 중국 갔을 때는 3만 원짜리 샀습니다. 짝퉁 입어도 그때는 별 죄의식이 없었어. 근데 여러 가지 이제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내 안에 이제 죄와 문제의식이 딱 생기니까 아, 안 되겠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짝퉁 사는 게 죄의식이 전혀 없어요. 늘 그렇게 하고 살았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죠. <clears throat> 우는TV 보는 거에 대해서 죄의식 있습니까? 우리 건이 어디 갔노? 애니메이션 보는데 돈 내고 봐요? 돈 안 내고 보잖아요. 그거 불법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죄의식 있어요? 없어요. 내가 지금 불법을 저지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애니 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만큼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못하고 삽니다. 다 그래요. 다 그래요. 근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 솔직하고 투명한 관계를 맺게 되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신앙 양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이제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싹 다 바꾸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뭐 돈 내가지고 막 15만 원짜리 사라는 거 아니잖아요. 돈이 문제가 아니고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 사이에 막히는 게 있으면 안 돼요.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모든 것을 다 막아놓고 나는 인도해 주시기를 바래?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왜 나는 기도 응답이 없지? 왜 나는 성령 인도 못 받지? 왜? 다 막아놓고 그거 먼저 뚫으세요. 먼저 뚫으면 인도 받기 싫어도 받아요. 그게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인도예요. 내가 진짜 하기 싫었는데 하나님이 날 강제로 끌고 가가지고 인도를 하셔가지고 나를 그곳에 보내셔서 인도하시는 것들. 근데 돌아보니까 너무나도 큰 축복이 거기에 다 안에 숨겨져 있었다. 성령 인도, 말씀 체험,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 확신이란 말은 100%일 때 쓰는 거예요. 99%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99% 믿지 말고 100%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고 앞으로 영원히 내가 지금 비록 부족할지라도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고 있고, 오늘도 나와 하나님과의 막힌 것이 있다면 또 하나씩 하나씩 터나가고, 내가 지금까지 막 이런 거짓말했어. 이런 문제 있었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만큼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서 진짜 다윗이 누렸던 이 은혜, 다윗처럼 솔직하게, 다윗처럼 당당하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 그런 관계를 나누는 그런 우리 모든 중고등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